국악의 고장 영동군 제일 선거구 김국기 의원입니다. 영동군은 풍부한 국악 인프라와 축적된 국악 행사 경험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세계 전통음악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세계 국악 엑스포를 개최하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 영동군은 지난해 초 국악 엑스포 전담팀을 꾸려 기본 구상 용역을 마쳤으며 다음 달 기본 계획 및 타당성 용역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올해 충북도와 문화체육관광부의 국제행사 개최 계획서를 제출해 내년에 국제행사 승인을 받는 것을 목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악 엑스포를 치르기 위해서는 문화체육관광부와 기획재정부의 국제행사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충북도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합니다. 충북도가 이천이십오 영동 세계 국악엑스포를 대선 공약사업으로 선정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영동 국민을 대표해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국제행사 승인을 위해서는 보다 적극적인 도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먼저 국악엑스포 도전담 티에프팀 구성이 필요합니다. 이와 함께 내년 본예산에 국악엑스포 심사와 준비에 필요한 예산을 반영해 주십시오. 영동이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국악의 메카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충북도에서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